인삼이나 홍삼이 자궁근종을 키울 수 있을까요? 요즘 인터넷에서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죠. 자궁근종 진단을 받고 나면 먹는 것도 조심스러워지는데요. 정말 인삼은 자궁근종에 해로운 걸까요? 아니면 괜찮은 걸까요? 오늘은 자궁근종과 인삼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자궁근종은 여성 호르몬, 특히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받아 자라는 양성 종양입니다. 그래서 보통 폐경이 다가오면 근종이 작아지기도 하죠. 이런 이유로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물질, 예를 들면 인삼 속 성분이 자궁근종을 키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인삼에 들어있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약하게 결합할 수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실험실 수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인삼이 진짜 여성 호르몬처럼 강하게 작용하지 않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상황에 따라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조절을 한다는 해석도 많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사람에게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가입니다. 바로 대만의 대규모 코호트 연구를 볼까요? 약 오만 명 이상의 여성을 십삼 년간 추적 조사했는데요. 그 결과 한약을 복용한 여성은 자궁근종 발생 위험이 이십칠 퍼센트가 낮았고, 그 중에서도 인삼을 복용한 그룹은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삼을 복용한 집단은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이 인삼이나 한약을 복용했을 때 벌어진 결과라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로 인삼 성분인 진세노사이드 알비원이 자궁근종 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세포 자멸사를 유도한다는 연구도 있어요. 국내 논문에서도 인삼이 세포 주기를 지연시키고 자궁근종 세포의 성장을 막는 작용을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이론적으로나 실험적으로 보아도 인삼이 자궁근종을 키운다는 근거는 부족하고 오히려 억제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자궁근종이 있는 사람이라도 모두가 인삼을 무조건 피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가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근종이 빠르게 자라고 있어서 수술을 앞둔 경우, 여성 호르몬제를 같이 복용하고 있는 경우, 고농축 홍삼 제품을 장기간 고용량 복용 중인 경우, 이런 상황이라면 한의사나 의사와 상담을 하고 난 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